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 봄, 여름에도 작은 핸드백 트렌드가 꾸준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양한 브랜드의 SS 컬렉션에서도 휴대폰과 지갑만 간신히 들어가는 다양한 색감의 초미니백이 런웨이에서 성공되었죠. 넷플릭스 미드 에밀리 파리에 가다 주인공인 에밀리가 다양한 미니백을 착용하고 나와서 많은 관심을 끌었다고 하죠. 오늘은 셀럽들의 SNS에서 인기가 높은 미니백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조이입니다. 지갑만한 크기의 마이크로 사이즈 벨트백을 코듀로이 스커트와 브라운 베스트, 화이트 블라우스와 함께 스타일링한 조이. 조이가 착용한 벨트백은 샤넬의 마이크로 클래식 벨트백입니다. 부드러운 양가죽으로 제작된 이 벨트백은 사이즈는 작지만 클래식 플랩백답게 마름모 형태의 퀼팅과 더블 C 로고의 클로저가 앙증맞게 자리잡고 있죠. 똑딱이 플랩 아래로 조그마한 수납 공간과 가죽이 믹스된 체인, 그리고 메탈 장식이 매력적인 가방입니다. 기존의 클래식 똑딱이 카드 지갑, 클똑이 있다면 체인을 달아 크로스나 벨트백으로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디올 글로벌 ambassador 지수가 착용한 가방을 볼까요? 브라운톤의 스커트와 짧은 기장의 puffer 자켓에 노란색 모자와 마이크로백이 러블리한 매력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지수가 착용한 가방은 레이디 디올 마이크로백입니다. 시그니처 까나주 패턴이 돋보이는 옐로우 컬러의 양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있으며 레이디 디올백의 시그니처 디올의 참 장식이 아이코닉한 매력을 완성합니다. 탈착식 숄더 스트랩이 있어서 스타일에 따라 크로스, 숄더로 착용해도 좋지만 top handle로 핸드백으로 드는 게 가장 예쁘네요. 세 번째는 전소미입니다. 루비통 ambassador이기도 한 전소미 씨는 핑크색으로 포인트를 준 펌프스와 프린팅이 화려한 스커트, 검정 니트톱에 벨트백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볼드한 체인이 시선을 끄는 가방입니다. 22년 크루즈 컬렉션에서 선보인 루비통의 벨트백 쿠상은 브랜드의 아이코닉한 모노그램 패턴을 양각 처리하여 쿠션처럼 푹신한 질감과 아코디언 모형의 옆모습이 매력적입니다. chunky한 체인을 이용해서 핸드백이나 파우치처럼 착용할 수가 있고 가느다란 체인을 사용해서 숄더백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검정, 핑크 두 컬러로 출시된 이 가방은 벌써 검정색이 품절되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여성들의 워너비 사복 패션으로 유명한 차정원입니다. 청바지와 티셔츠, 스니커즈와 오버핏 코트로 마무리한 차정원 씨는 미니백 하나를 들고 있는데요. 여성들의 워너비백 에르메스의 켈리 미니백입니다. 켈리백도 다양한 사이즈로 출시된 거 아시죠? 그레이스 켈리가 들었던 35cm의 켈리백이 가장 많이 판매되는 사이즈였지만 요즘 점점 작아지는 트렌드에 따라 15, 20cm의 마이크로와 미니 사이즈도 인기가 높아졌다고 합니다. 또 하나 정보를 드리자면 켈리백은 바느질 기법에 따라 sellier outstitch와 retourn in stitch로 나뉩니다. 사다리꼴의 실루엣 하나의 top handle, 그리고 따로 벨트로 출시될 정도로 세련된 매력의 클로저는 우아한 매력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페라가모의 ambassador 슬기입니다. 검정 원피스와 플랫 슈즈 흰색이 가미된 스카프로 격식 있는 룩과 매치한 가방은 페라가모 간치니 폰 케이스입니다. 신발로 명성이 높은 페라가모는 조금은 올드하다는 느낌이 강했죠. 실제로 중장년층의 소비가 많았던 페라가모가 영해진 브랜드 이미지와 매스컴 노출을 통해서 MZ 세대들도 관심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하우스의 시그니처 말발굽 모양의 간치니 장식이 전면에 부착되고 얇은 체인으로 이루어진 폰 케이스, 후면에는 카드 포켓이 있어 가까운 곳에 갈 때 혹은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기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효민입니다. 초록색 맨투맨과 크림색의 슬랙스에 동그리 백을 착용했는데 캐주얼한 착장과 잘 어울리죠. 세 번째 가방은 루비통의 미니 부아트 샤포입니다. 가죽 name tag과 내부의 말타주 퀄팅 등의 클래식한 루비통의 디테일과 아이코닉한 실루엣이 돋보입니다. 거시슬된 두 개의 대형 수납 공간으로 구성된 깔끔한 내부와 지퍼형 잠금 장치가 클래식한 매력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 가방은 작지만 활용도가 매우 좋은데요. 상단에 부착된 top handle, 탈부착 가능한 스트랩, 후면 벨트 루프로 핸드백, 크로스백, shoulder bag으로 다양하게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이시영. 이시영님은 평소에도 다양한 마이크로백을 착용하시는데요. 색감이 눈에 띄는 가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화이트 플리스 자켓과 패딩 슈즈, 핑크색 비니를 착용한 룩에 초록색의 마이크로백, 바로 보테가 베네타의 카세트백입니다. 조디백과 함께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꾸준한 인기몰이 중인 카세트백, 볼드한 intrecciato 패턴이 매력적인 이 가방의 사이즈를 반 이상 줄인 마이크로백입니다. Magnetic closing flap 구조의 미니 카세트백 내부에 카드 슬롯이 한 칸 있고 작은 소지품을 넣고 다니기에 딱이겠죠. 스트랩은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 크로스 숄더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셀럽들의 마이크로백을 살펴보았습니다. 마이크로백의 인기가 점점 높아지고 있죠. 저의 사랑 에르메스에서도 트렌드를 따라 컬렉션에서 스마트폰이나 립스틱, 이어폰, 카드 슬롯이 하나 달린 가방을 공개했다고 합니다. 근데 작은 백이 예쁘긴 해, 요즘. 그래서 작은 백 많이 샀어. 더 궁금한 마이크로백이나 브랜드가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희가 좀 더 공부해서 영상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다이아언니 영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인스타그램 해주세요. 인스타그램.